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노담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테슬라 모델 쓰리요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차와 가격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내 마음의 준비를 하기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 마스크는 벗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집이거든요. 테슬라 모델 쓰리를 한번 구입해 보자. 가격은요, 롱 레인지 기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에누리 없이 홈쇼핑 가격 육천만 원에서 만 원이 모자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래서 일단 모델 쓰리를 사기 위해선 테슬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셔요. 가셔서 지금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고 롱 레인지 버튼을 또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휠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선택해보면 네, 백구십만 원이네 비싸지고요. 색상을 선택하면 백이십만 원이 비싸지니까 그냥 흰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인테리어를 선택하면 비싸질 것 같죠. 그래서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옵션 선택, 네, 에프에스디 하고요. 육천구백만 원 정도. 이게 모델 쓰리의 온전한 가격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굳이 뭐 이렇게 다 지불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보조금도 받고 뭐 이래저래 두런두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나와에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나와에 가시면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백과 밑에 있는 모델 비교, 그리고 거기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자동차를 여기다가 올려놓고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모델 쓰리 이렇게 띄워놓고요. 네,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한 롱 레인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제원부터 여러 가지 네, 연비, 그리고 옵션, 그리고 뭐 유지비 및 할부를 했을 때, 일시불일 때 뭐 이런 것들을 예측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한번 르노 삼성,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큐엠식스를 한번 옆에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가솔린 알이 등급 해서 여기서 옵션을 보시면은 이게 궁금하다 하시면 여기 이제 물음표 보이시죠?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어떤 옵션인지 상세한 설명이 또 나오니까요. 이렇게 아마 여러 가지 자동차를 비교하시면 좀 더 쉽게 자동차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유익하고 알뜰하고 살뜰하게. 자, 가격은 네, 요렇게 딱 봐도 모델 쓰리가 참 많이 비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천구백, 그리고 이백사십만 원은 취등록세, 그리고 사만 원은 기타 행정비용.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내야 하는 돈은 육천이백여만 원이 필요합니다. 한글로 한번 써봤어요. 육천이백만 원. 와, 이게 말이 육천이백만 원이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잖아요. 자동차를 산다고 해도 육천이백만 원이면 좀 큰 돈입니다. 보통 한 뭐 적게는 이천, 많게는 한 삼천, 조금 좀 더 가면 한 사천대. 근데 요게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국가 그리고 지자체 보조금을 받게 됩니다. 칠백, 사백. 요거는 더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지방에 따라서. 그리고 대략적으로 아마 요 정도 가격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천백만 원을 우리가 받는다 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가격을 빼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지불해야 되는 금액 오천백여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도 이게 사실 오천백여만 원, 말이 오천 쉽지 않은, 그죠? 네, 비싸죠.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악마 같은 그런 결단력. 결단력이 아니지, 합리화. 뭐 나한테, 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일단, 일단 내가 내 스스로를 허락해야 다른 가족에게 또 허락을 받겠죠. 그런데 우리는 또 여기서 전기 자동차 하면 또 한 가지 우리가 고려해야 될 대상, 자동차세와 유류비. 그래서 유지비라는 게 있습니다. 자동차를 유지해야 되거든요. 일단 대표적인 게 기름이잖아요. 그리고 세금. 다른 것도 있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일단 한번 생각해 볼게요. 타고 다닌다. 얼마나? 오 년 동안 일 년에 만 오천 킬로미터. 보통 한 요 정도는 타고 다니더라고요. 그랬을 경우에 모델 쓰리는요, 자동차세가 육십오만 원, 유류비가 약 삼백삼십만 원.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 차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큐엠식스 가솔린 이 점 영 자동차세 이백사십만 원, 유류비 구백여만 원. 요걸 바탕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요 금액의 차이는 칠백오십삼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요렇게 오 년을 타면 모델 쓰리가 칠백오십삼만 원을 버는 거예요. 어, 보조금을 제외한 차 가격에서 칠백오십삼만 원을 빼게 되면은요, 그렇습니다. 드디어 반가운 사천만 원대, 사천사백십이만 육천오백삼십 원 이렇게 됩니다. 그럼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걸 왜 빼? 유지비를 왜 빼니? 맞습니다. 사실 자동차 가격 할 때 이 유지비를 사실 빼진 않지만 전기차 특성상 테슬라도 맨 마지막에 보면 고, 그런 거 뺀 가격 제시하거든요. 저희도 한번 빼봤어요. 뺄 건 뺍시다. 그래야 합리화가 좀 편하니까 우리가 좀 악독하게 한번 여러 가지 한번 다 빼보겠습니다. 사천사백만 원 깔끔하게 나왔는데 그래도 사천만 원대입니다. 결코 싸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대충 이 가격이 그랜저 캘리그래피 최고 등급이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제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세금 포함하니까
잔여 배터리 양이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충전을 부탁드려요.
예, 전기차 사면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배터리가 없어. 그럼 언제든지 충전하러 가야 됩니다. 이런 고통을 안고 전기차 사천사백만 원 모델 쓰리를 살 거냐, 편안하게 그랜저 캘리그래피를 살 거냐, 이렇게 생각하면 와, 이게 전기차 사는 게 아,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와 모델 쓰리가 있습니다. 다음 중 내가 사고 싶은 차를 고르시오. 일 번 그랜저, 이 번 모델 쓰리. 여러분들 지금 오 초 안에 딱 선택해 보십시오. 오, 사, 삼, 이, 일, 땡! 댓글란에 네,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좀 그래도 합리화 한번 악독하게 악마같이 한번 좀 박박 한번 긁어 모아 보겠습니다. 일단 좀 대범하게 한번 상상을 더 펼쳐볼게요. 자, 칠 년을 타고 다니겠습니다. 칠 년을. 얼마나? 아주 많이.
이만 킬로미터를 다니겠습니다. 우리나라 팔도강산, 금수강산 아름다운 곳 너무너무 많잖아요. 여기에 어? 강원도, 저기 어, 무주 구천동, 또 경상도의 포항, 이 아름다운 해변, 또 서해안의 이 갯벌과 그런 느낌, 노을, 또 남해안의 그런 굴국밥, 여수 밤바다. 계산하겠습니다. 티엠아이 그만하고 계산하겠습니다. 모델 쓰리요. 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네, 아이, 끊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빨리 할게요. 죄송해요. 자동차세 이렇게 딱딱딱 하면은 네, 얼마 차이냐 결론만 말하겠습니다. 칠 년 이만 킬로 뛰었을 때 천삼백여만 원이 네, 이득이 됩니다. 빼겠습니다. 빼자고요. 빼기 전에 살짝 우리나라 도로의 총 길이는 십일만 칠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뭐 고속도로, 일반국도, 뭐 지방도, 국도, 구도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우리가 갈 곳은 이렇게 많다. 여러분들 전기차를 타고 누비실 겁니까? 아니면 기름 걱정하면서 과거에 머무르실 겁니까? 아니 갑자기 내가 왜 전기차 홍보대사가 됐? 바로 빼겠습니다. 자, 보조금 제외 가격 오천백여만 원에서요. 방금 전에 우리가 그죠? 칠 년 동안 이만 킬로 천삼백만 원을 빼게 되면요. 아주 깔끔하게 삼천팔백만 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삼천팔백만 원도 이게 말이 삼천팔백만 원이지 이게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대충 한 팰리세이드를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너 팰리세이드를 살 거니? 어, 모델 쓰리를 칠 년 동안 이만 킬로 타면서 박박 긁어 모아서 전기차 모델 쓰리를 살 거니? 어, 고민되네요. 팰리세이드 편안하게 타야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우리가 또 자동차 소모품, 그래 소모품이 있잖아요. 이렇게 많아요. 엔진오일, 뭐 필터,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오일, 기타 등등 그냥 무수히 많은 것들이 어, 이 년마다 육 개월마다 이렇게 갈아줘야 되고요. 또 우리가 이만 킬로를 칠 년 같았으면 십사만 킬로를 탔는데요. 칠 년 후에 이런 애들이 가만히 버텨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계속 든다. 돈이 우리가 헤드라이트 가려고 그랬는데 만 원짜리 갔더니 막 육십만 원짜리 뭐 엔진이랑 뭐 변속기 뭐 체인 바꾸고 뭐 서스펜션 뭐 난리 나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잖아요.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오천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삼천팔백육십여만 원, 팰리세이드랑 대동소이한 가격이다. 하지만 우리가 알뜰살뜰하게 소모품을 한번 도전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 들어갑니다. 아, 네네, 안, 안, 네, 안 하겠습니다. 안 할게요. 네, 답답해서 그냥 바로 그냥 여기다 띄우겠습니다. 네, 삼천팔백만 원에다가 제 연출 컨셉은 이런 느낌은 아닌데 지금 너무 여기서 다 나가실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엔진 오일 뭐 이렇게 열네 번에다 뭐 제가 짱구를 나름 굴려가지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정확하지 않은 그런 계산이죠. 하지만 대략 한 칠 년 동안 여러 가지 가솔린 내연 자동차만의 유지비가 한 삼백만 원은 마이너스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나온 돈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여기 왼쪽에 계신 분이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인데 전기차 세 대를 갖고 계세요. 그걸 바탕으로 어, 이 정비사 분의 관점으로 이 전기차에 대한 해석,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이 채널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더보기란에 링크 네, 걸어 놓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분들과 특별히 뭐 아는 관계는 아니고요. 그냥 제가 찾아보다가 발견한 그런 채널입니다. 스마트폰, 이제 스마트카, 자동차요. 우리는 또 즐겁고 행복하게 운전해야 될 그럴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기 자동차, 특히 테슬라 모델 쓰리는 여러 가지 테슬라, 테슬라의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즐길 수가 있다는 점은 고려 대상으로 어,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물론 불편한 점은 명확하게 있다. 고속도로 통행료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 퍼센트인가 할인을 해주는 전기차로 여러분들이 오실 건지 아니면 안 오실 건지. 일단 제가 전기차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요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충전, 뭐 기다리고 막 그런 것들 있는데요. 일단 올해부터 전기차가 많아진다. 많아지면서 생기는 뭐 충전, 기다림, 어떤 다툼, 뭐 주차장 문제, 수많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가 많아진다라는 게 아마 큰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장점일 수도 있겠죠. 인프라를 구축을 네, 나몰라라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지자체와 정부에서 발빠르게 아마 나설 것, 그리고 기업에서도 발빠르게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유튜브계의 돛단배 가온파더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뽕!